유튜브 채널을 개설한 후로부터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미국 의대 입학 관련돼서 굉장히 문의를 많이 해주셨는데, 제가 의대를 미국에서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그분들의 질문에 제대로 대답을 할 수가 없어서 오늘 정말 굉장히 따끈따끈한 얼마 전에 미국 의대에 이제 입학 통지를 받았나요?
네.
네, 굉장히 귀하신 분을 저희 채널에 모셨습니다. 자기소개?
안녕하세요. 저는 <laughs> 최근에 미국 의대에 합격한 이성록이라고 합니다.
우선 미국 의대 시스템이 이제 한국이랑 조금 다르잖아요. 미국은 좀 더 학부 4년 하고 그리고 의전원, 대학원식으로 해서 또 4년을 공부해야 되는데,
네, 미국에서는 이제 그게 주를 이루는 거죠, 사실.
한국에도 이런 시스템이 많이 생겼죠.
한국에는 의전원 시스템이 제가 알기로는 생겼다가 다시 많이 줄어들어서 이제 많이 안 남은 걸로 알고 있어요. 저는 일단 중학교 2학년까지 한국에서 학교를 나왔고, 그 다음에 한국 나이로 중학교 3학년 때 유학을 와서 고등학교를 미국에서 다니고 대학교를 펜에 다녀서, 네, 유펜에 다니고 그 사이에 지원을 하기에 제가 준비가 좀 부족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다들 졸업하고 나서 몇 년 동안 좀 더 경험을 쌓기 위해서 이것저것 뭐 일도 해보고 봉사도 해보고 이런 것들을 가지는 시간을 이제 gap year를 가진다고 하는데, 네, 졸업하고 나서.
유펜. 오. 졸업하고 나서.
그래서 저는 2021년에 졸업을 해서 그 이후로 gap year를 한 다음에 작년 5월에 지원을 시작해서 이번에 합격하게 된 거죠.
실례가 안 된다면 어디 지금 합격을 하셨는지 말하면 안 돼요?
아, 근데 이거는 네.
아, 말하면 안 돼요.
네.
그럼 편집할게요.
왜냐면 아직 끝난 게 아니니까. 그러니까 pre-med라는 게 사람들은 이게 무슨 뭐 프로그램인가?
예.
아니면은 전공인가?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사실 pre-med라는 거는 그냥 의대를 가고 싶어하는 학생들을 이르는 말일 뿐이지, pre-med라는 예, 그 프로그램, 네, 그러니까 저희 학교에서는 없어요.
다른 따로 프로그램이 없구나.
적어도. 저는 생물학 전공이었고요. 좀 더 세분화되게 들어가면 분자생물학 전공이었고, 의전원, 그러니까 med school에 가기 위해서 필요한 무조건 들어야 되는 수업들이 이제 몇 가지가 있거든요. 생물학, 화학, 생화학, 유기화학, 물리 이런 것들을 다 들어야 되는데, 생물학 전공을 하게 되면 그런 requirement가 많이 오버랩이 많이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수월한 면이 있죠. 그래서 사실 통계적으로 보면 저희 학교에서도 의대에 붙은 사람들 중에 생물학 전공이 제일 많아요.
제일 많구나.
네. 근데 뭐 엔지니어링 그 공대 출신도 있고, 아니면 아예 문과 쪽 전공에서 온 사람들도 있고.
저도 들었어요.
네.
완전 다른 과에서도 이제 의대를 지원하기 위해서 필요한 과목들 듣고, 하지만 이제 biology 뭐 그런 쪽으로 하면은 이제 그 과목들을 다 처음부터 공부를 시작하니까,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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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어차피 들어야 되는 것들이기 때문에, 그러니까 전공으로 졸업을 하려면 어차피 들어야 되는 것들이기 때문에 좀 더 수월한 거죠.
그 유명한 MCAT. MCAT은 이제 또 어느 정도 봐야지 상위 몇 프로 정도 돼야지 좀 이제 안정권이다.
네. 그게 좀 애매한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이제 또 이게 또 한국이랑 미국을 좀 비교하게 되는 것 같은데, 한국에서는 이제 아, 막 수능 몇 개 틀리면은 의대 간다, 약간 이런 게 있잖아요. 결국에는 그 MCAT이 약간 standardized testing이니까 약간 수능과 뭐 비슷한 느낌으로 볼 수 있겠죠, 어떻게 보면. 근데 이제 사실 그 미국 의전원, 그러니까 med school 입시는 제가 생각했을 때 점수 중요하지만 점수가 다가 아니잖아요. 성적이 엄청 높은데 병원에서 일해본 경험이 없다거나 봉사가 없다거나 이러면은 못 갈 수도 있는 게 의대고, 성적이 좀 그에 비해 상대적으로 낮다고 해도 엄청난 연구를 해서 논문을 막 몇 개를 냈어요.
음, 어,
그러면은 <laughs> 갈 수도 있는 게, 네, 그러면 갈 수, 그렇죠.
인정이 되는구나. 그러니까 점수가 다는 아니구나.
전국적으로 봤을 때 합격자들의 평균은 528점 만점에서 512점인데 그게 제가 보니까 한 83%?
그래서 음,
그러니까 네, 한 그 정도?
상위 17%, 15% 정도.
네, 그리고 뭐 저희 학교 평균은 517점.
음,
그게 한 93%? 그러니까 3?
그러니까 의전은 들어간 합격한 친구들의 그 뭐 어쨌든 잘 보긴 봐야 되네.
네, 합격한 사람들이요.
상위 10% 안에 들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오케이, 요거 MCAT은 내가 어느 정도 안정권에 있다.
네, 네.
MCAT만 보고 봤을 때는
네, 근데 그거는 이제 모든 인종을 다 따지고 봤을 때 그런 거고.
아,
<laughs> 이걸 보시는 분들은 이제 한국 분들이니까 한국 사람을 기준으로 따졌을 때 이제 520을 넘기면 안전하다.
음, 동양인들은 더 잘 봐야 된다.
그렇죠. 그게 아무래도 사실인 것 같아요. 제가 생각했을 때는.
그죠? 그런 얘기가 있죠. 뭐 어떤 대학들도 다 이제 인종별로 쿼터가 있기 때문에 동양인들이 아무래도 학구열도 높고 하니까 점수가 높으니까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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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네.
높을수록 좋겠죠, 사실.
근데 점수가 다는 아니다.
네.
이제 학부 좋은 성적으로 좋은 성적이라면은 어느 정도가 좋은 성적인가요? 네.
애매해요.
네.
왜냐면은 학교마다 좀 더 성적을 받기 힘든 학교들이 있을 테고, 좀 더 쉬운 학교들도 있을 테고, 네, 비교적으로.
<laughs> 음, 비교적으로.
그리고 또 전공에 따라 또 다를 테고, 그래서 또 이제 평균을 <laughs> 보자면 3.7 초중반?
음, 초반에서부터. 그러면은 학교 출신은 중요한가요? 아이비리그니까.
네.
그러면 그거에 대한 혜택 그런 걸 받나요?
그러니까 저도 뭐 입학 사정관이 아니니까 사실 정확한 정보는 모르겠지만 제가 듣기로는 그렇게까지 큰 영향은 없다고 그러더라고요.
음, 음. 그럼 오히려 조금 더 비교적 점수 받기 조금 더 수월한 비교적 그런 학교에서 GPA 더 높여서 지원하는 게 더 유리할 수도 있는 건가요?
네. 의대 가는 게 확실하다 싶으면 그렇게 하셔도 되겠죠?
아,
근데 저는 일단 제가 대학교 갈 때는 확실하지가 않았고, clinical experience랑 봉사가 얼마나 중요하냐.
음,
일단 clinical experience라는 거는 이제 병원 안에서 이제 뭐 환자를 도와드리는 봉사를 한다던가, 뭐 shadowing을 통해서 의사가 환자를 어떻게 take care 하는지 뒤에서 본다던가, 병원에서 일을 하면서 이제 환자들과 interact를 한다던가, 결국에는 병원에 있어 봤냐라는 거겠죠. 근데 그게 왜 중요하냐면 모든 학교에 보내지는 에세이 질문, 공통 질문이 딱 하나가 있는데 why medicine?
음,
그러니까 왜 의사가 되고 싶니?
음.
사람을 도울 방법은 너무나도 많고 간호사가 될 수도 있는 거고, 그리고 미국에서는 이제 뭐 PA, 네, 뭐 그런 환자를 도울 수 있는 방법이 여러 여러 가지가 있는데 왜 꼭 넌 의사가 되고 싶니?
PA, MP, 막 이런, 왜 하필 의사냐.
네, 왜 꼭 의사가 되고 싶니? 라고 물어봤을 때 저는 뭐 사람을 돕는 게 좋아서 사람 살리고 싶어서 의사가 되고 싶어요 라고 얘기는 할 수 있겠죠. 근데 무슨 근거로?
본 게 있어야지 느낀 게 있는 거니까.
그러니까 네, 뭘 했고 뭘 받길래 그렇게 네가 확신이 있냐? 왜냐면은 힘든 길이니까 그만큼 확신이 있어야 되잖아요.
음. 아, 힘들죠.
네, 제가 생각했을 때 clinical experience를 그렇게 중요하게 보는 것은 why medicine에 대한 확신이, 근거 있는 확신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.
음,
그리고 봉사도 이제 어떻게 보면 의사는 서비스를 하는 인생이라고 볼 수 있잖아요, 사실. 뭐 물론 돈을 받고 일을 하긴 하지만 남들을 도와주고 이런 거를 네가 진짜 즐기니?
음,
약간 이런 거를 경험을 해봐야지 알 수가 있는 거니까, 아, 저 사람 돕는 거 좋아하고 그래서 사람 살리면서 그런 인생을 살고 싶어요 라고 했을 때 내가 뭘 믿고 여러 가지 일을 할 수 있겠지만 저는 그 중에서 그 scribe를 했는데 구독자분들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환자를 보면 노트를 쓰시잖아요.
음.
저는 병원에서 의사랑 같이 들어가서 그 노트를 써주는 거예요.
노트를 썼어?
네, 진짜 돈을 받으면서 하죠.
어. 오, 그럼 그렇지.
에이, 거의 최저.
근데 그거는 이제 돈이 중요한 게 아니고 이제,
네, 돈이 중요한 게 아니죠. 뭔가 top tier school에 가기 위해서는 이제 그런 학교들은 리서치를 굉장히 중요시하니까 리서치도 이제는 거의 뭐 필수가 아닌가. 네.
어,
저는 Basic Science Research Lab에 들어가서 암 연구를 한 거죠. 결국에는 학부생으로서 연구실에 들어가면은 대학원생 밑에서 일을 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운이 좋으면 그 대학원생이 이제 졸업할 때 논문을 하나 내잖아요.
거기에 이름,
거기에 이름이 올라갈 수도 있는 건데 이제 운이 나쁘면, 그러니까 제가 1년 반을 일을 했는데 그 1년 반 안에 대학원생이 졸업을 할 짬이 아니다.
음, 아.
그러면은 논문은 못 나오는 거죠. 그래서 저는 논문은 없고요.
그럼 논문이 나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리서치를 같이 참여하고 같이 일을 했다는 게 중요한 거네요.
네. 논문이 나오면 더 좋긴 하겠죠.
더 좋구나.
네. 근데
학부에서 이제 좋은 GPA 성적 받고 좀 필요한 과목들 다 하고 MCAT 좋은 성적으로 붙고 리서치, 봉사활동 및 clinical experience 이걸로 이제 갖고 이제 지원을 하는 거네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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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원을 할 자격이 됐다고 그래야 되나?
가장 가장 기본적인 것들이 이 다섯 개.
네. 네. 그렇죠. 네. 그러고 나서 이제는 지원을 하면은 이제 에세이를 써야죠.
에세이.
네.
아, 에세이는 어느